성도 여러분, 형제가 연합하는 것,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? 선하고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. 1절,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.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이 연합하여 교회를 이루고 또 하나가 되는 것, 아름답고 선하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. 2절이에요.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, 레위기에서 대제사장인 그 아론이 제사를 지내는 그런 모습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복을 주셔요. 그래서 머리에 흘러내리는 그 기름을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 형제가 연합하는 것을 아름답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. 형제가 연합하고 하나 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? 그죠? 얼마나 선합니까? 연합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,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 윤택한 그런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형제의 연합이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요. 형제가 연합한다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에요. 2절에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, 무엇이요? 보배로운 기름이. 여기서 나오는 보배로운 기름은 거룩을 의미해요. 거룩함. 또 아론의 그 머리에서 관유가 흘러내리면서 이러한 제사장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으로 비유합니다. 그것은 무엇이에요? 그만큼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거룩하다는 것이에요. 자, 세 번째, 형제가 연합한다는 것은 영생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. 3절에 혈몬산의 이슬이 산들에 내려서 거기에 있는 생명체를 살아나게 해요. 죽어가는 그러한 생명이 살아날 수 있도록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. 3절이에요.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는데 그 복이 무엇이냐? 영생입니다. 형제가 연합해라. 그러면은 내가 복을 주는데 영원히 사는 복, 영생의 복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. 우리는 때가 되면은 하나님 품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누구나 다 가요. 누구나 다 갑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허락하여 주셨어요. 우리에게 영생, 영원히 사는 그 복. 무엇을 통해서? 형제와 연합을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사랑하는 성도님과 교제하시면서 하나를 이루시길 바랍니다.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.